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주식투자마을입니다. 오늘 방송 오 분에서 십 분 컷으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얼굴 안 나오고 에이치티에스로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현재 시각은 열한 시 삼십오 분 오전장이고요. 지금 현재 삼월 이십오일 오전 컨텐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제 다우존스가 큰 폭으로 상승을 했습니다. 큰 폭 상승했고, 그러면은 지금 바닥으로 봐야 되냐 라고 하시는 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건 단기적인 시각과 장기적인 시각으로 나눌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단기적으로는 그렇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경기부양책이라든지 양적 완화, 경기부양책이라든지 양적 완화가 지금으로서는 투자 심리를 매우 높이는 상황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미국에서라든지 연방준비제도 같은 경우에서도 양적 완화 소식으로 인해서 당장 급반등은 나올 수 있고, 앞으로도 오늘, 오늘 같은 경우에서도 이조 달러 가까운 이조 달러에 대한 경기부양책이 지금 뭐 민주당이라든지 공화당을 통해서 뭐 승인 합의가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있어서는 반등할 수 있는 확률이 크고, 그리고 단기 반등은 이 차적인 저항선까지는 반등에 성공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요. 그렇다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제 보수적인 시각은 아직도 유효합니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현재 오늘 날짜로도 코비드 나인틴 그리고 코비드 나인틴 환자가 현재 지금 오만 명이 돌파한 상태입니다. 오만 명. 오만 명이 돌파했고 실적도 지금 안 좋고 있고 실업률도 계속해서 증가될 전망인데, 지금 단기적으로 사람들이 그것까지 안 봐요. 장기적으로는 안 본다. 장, 장기적으로 생각을 안 하고 단기적인 경기부양책과 이제 곧 발표될 이조 달러만 지금 포커싱을 맞추고 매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당장의 단기적인 반등은 가능하겠으나 아직까지도 보수적인 생각을 유지하는 건 장기적으로 봤을 땐 실업률이 증가하고 실적이 안 좋고 이제 코비드 나인틴이 오만 확진자를 넘어서 십만 확진자 어떻게 될 수 있을지는 아무도 모르고, 그 후에 있어서 그 후에 있어서 시장이 다시 끈 급락을 하는 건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급락 장세 바닥 지점에 대해서는 아직은 보수적인 입장을 유지하는 한편에 있고요. 하지만 단기적으로 있을 때 우선적으로는 시장을 올릴 수 있는 경기부양책이라든지 양적 완화가 충분한 카드가 지금 현재 동력으로 작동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 고객님들, 저희 주식투자마을 고객님들도 오늘 전부 다 인버스 투자에 대한 투자 종목을 전부 다 청산을 하고 지금 현재 상승 베팅으로 매수를 전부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인버스로 현재 손절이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오늘은 상승 베팅했다가 백 퍼센트의 보유 비중을 현재 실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 손절을 만회하고 나서는 현금을 좀 확보하도록 하겠고요. 이 인버스 투자하시는 분들도 하반기까지에는 확실하게 상승 동력이 작동할 것으로 보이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현재로서는 매우 취약한, 취약한 상태이기 때문에 만약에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들 중에 인버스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단기적으로는 매우 취약합니다. 이제 만약에 곧 이조 원, 이조 억 달러에 대한 경기부양책이 나오면 인버스가 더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추세가 전환되는 거 확인했으면은 어떻게 하셔야 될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주식투자마을도 이러한 상승에 현재 편승을 한 상태입니다. 아무튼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시장 분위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코스닥이라든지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에도 큰 폭대로 갭상승으로 현재 상승 분위기를 주도 중에 있다라는 거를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일 차적인 저항선 뚫고 나서 상승에 대한 가능성이 이제 이조 억 달러로 만약에 그게 이조 달러로 이게 뚫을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높게 점쳐지고 있고요. 그 후, 그 후에서는 확답은 못 드린다라는 거. 왜냐면 아직까지도 코로나 확진자가 증가하고 사실 변한 건 없기 때문에 지금 뭐 뉴욕 증시가 미국 증시가 급반등하고 그나마 경기 부양책으로 지금 상태는 모면하고 뭐 웃을 수는 있겠지만 아직까지도 보수적인 생각하는 거는 후반대쯤에서는 급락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를 생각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오전 컨텐츠 일단 짧게 여기까지 하겠고요. 지금 살펴봐야 될 게 외국인 수급입니다. 외국인 수비, 수급이 지금 현재 연속 십오 일 동안 지금 현재 순매도세를 기록을 하고 있다라는 점도 좀 부담스럽게 작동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시장 분위기가 반등에 오르는 건 단순한 투자 심리의 완화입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투자 심리로 인해서 올라간 거지, 뭐 하반기에 대한 실적과 실업률이 대폭으로 잡혀져 있는 상태가 아니고 셧다운이 현재 풀려져 있는 상태도 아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접근을 한다라면 투자 심리로 인해서 상승폭을 이어갈 수 있다라는 가능성, 무게점을 좀 중점적으로 높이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유안타증권 제가 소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증권사에 대한 전문가님들은 반등폭에 있어서의 현금 확보를 하는 것도 방법이다 라고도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왜냐면은 아직도 증권사에서도 현재 상황을 정상적으로 보지 않다라는 말이에요. 왜냐면 변동성이 커졌으니까. 변동성이 커졌기 때문에 단기적인 반등에 있어서는 현금화하는 방법도 추천을 해드릴 수가 있다. 왜냐면은 하반기에 실적과 실업률로 인해서 주가 지수가 다시 그 꼬꾸라질 수 있는 거는 아무도 모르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하락 요인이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이렇게 보수적인 시각은 아직도 전문가들도 유지를 한다라는 거를 참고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어, 방송 컨텐츠를 통해서 여러 가지 주식 자료들 살펴보면서 앞으로 시장 방향이 오를지 내릴지에 대해서 같이 컨텐츠를 올림으로써 투자자님들과 뭐 많은 의견을 나누는 것까진 좋지만, 저희 고객님이 아닌 이상이고 뭐 영상 통해서 뭐 제가 이거를 꼭 사라, 뭐 매도해라, 매수해라 라는 말은 단 한 번도 컨텐츠에서 말씀을 드린 적이 없습니다. 근데 꼭 제가 이렇게 말했다고 해서 제가 늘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제 개인적인 생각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시장에 대한 평가는 아무도 예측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저는 평가하지 뭐 예측을 하거나 그러지 않다라는 거를 말씀드렸는데, 문자로 어제 어떤 분이 뭐 때려치삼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이렇게 문자가 왔습니다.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매수 심리를 부추기거나 매도 심리를 부추기는 것이 아니라 현재 자료, 객관적인 자료를 통해서 시장은 지금 현재 어떻게 보고 있고 단기적으로 있어서는 어떤 식으로 시장은 평가가 되고 하반기에 있어서는 어떻게 평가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를 의견을 나누고 투자에 대한 생각을 나누고자 컨텐츠를 올리는 거지, 매수하고 매도하라라고 말씀드린 적 없기 때문에 만약에 이렇게 뭐 때려치삼 이런 식으로 연락을 하면은 좀 당황스럽더라고요. 그리고 컨텐츠 올리는 것도 점점 더 무서워질 뿐만 아니라 아무튼 여러가지 투자에 대한 판단과 생각은 각각 투자자님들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무튼 주식 투자 마을에서 보는 지금 현재 시장의 방향은 단기적으로 있을 때는 상승에 대한 어, 소스가 있다. 왜냐면 이조 달러가 아직 현재 체류 중이기 있기 때문에 이조 달러가 풀리게 되면 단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은 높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아직도 하방에 대한 압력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점을 유의하시면서 시장에 접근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무튼 오전 컨텐츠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늘 건강 조심하시고요. 시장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 투자에 대한 손실이 크게 발생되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